안 하죠. 아, 소감 말씀하실래요? 저번 초연 때 못 하셨잖아요.
먼저 할까요?
네.
네. 초연이랑 이제 앵콜을 같이 하면서 한 40회 내지는 50회 정도의 공연을 했던 것 같은데 매번 이렇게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네, 제가 배우하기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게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습니다. 정말 네, 많은 관객분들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이나 저희 본배우 순택이 형, 다른 배우분들 다 너무 감사하고, 네, 앵콜 공연은 이제 저희 공연의 마지막으로 끝이 나지만 언젠가 다시 돌아올 해적을 위해서 또 많이 기다려주시고, 네, 저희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앵콜이랑 초연하는 동안 이런저런 일도 많았고 행복한 시간도 너무 많았지만 어쨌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저는 뭐 소감이라고 할 건 없고요. 그냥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, 예, 무대 배우만 있는 게 아니라서요. 예, 배우가 하고 있는 모든 연기에 연출님의 연출이 다 녹여져 있는 거고, 그리고 배우들의 가사와 대사에 다 작가님의 피나는 노력이 새겨져 있는 거고, 모든 선율에 작곡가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거고, 이 의상도 의상 감독님의, 이 조명도, 음향팀도, 무대팀도, 그리고 이제 이번에 추가된 분장팀도, 그리고 또, 그리고 안무팀도 또, 빼먹으면 안 되는데. 그리고 이제 무대 안에서는 그렇고 무대 밖에서도 이제 많은 컴퍼니 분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이 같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점만 기억해 주시면은 좋겠어요. 그럼 그분들한테 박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그리고 배우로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창작 초연작들을 하면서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시는 상황들이 쉬운 일들은 아니에요. 이게 결코 우리 창작진 스태프들 그리고 배우들만이 잘했다고 이 결과가 나왔다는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천둥이 치나 추우나 더우나 더울 때는 없었나요? 아무튼 늘 아프시든 안 아프시든 마음이 안 좋든 기쁜 일이든 어느 상황이든 불구하고 늘 극장 찾아와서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러면 이제 해적 팀 전체 배우분들을 한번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안에 혹시 준비되셨나요?